여기는 서울의 어느 옥탑방. 한 남자와 리트리버가 살고 있는 곳이다. 망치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언제 오셨어요?
아니 저거 다 이삿짐인가요?
이제 이사 준비 다 끝나가지고 거의 다 끝나가지고 집 앞에 이삿짐 차 온다고 붙여야 되거든요.
아, 이제 실감이 나요, 망치님.
그죠?
뭐 쓰는 거야?
아,
내 발도장도 찍어야지.
네, 저런 것들은 아직
아, 저런 건 안 가져가시나요?
이거는 가져갈 건데 여기 위에 있는 거 이제 버려야죠 이제.
아, 내일의 나에게 미루겠다?
그렇죠. 내일 가요 근데. 내일에 난 죽었지 이제.
한평생을 미루며 살아온 망치는 내일이 이사지만 아직 느긋해 보인다.
제 인생 뭐 항상 혼자 사는 인생이죠. 응팔이라 얘가 안 도와주니까 내가 해야지.
응, 안 도와줘.
오늘 며칠이죠? 월요일인가? 시간 개념이 없어가지고.
27일이잖아요, 망치님.
10월 27일. 아, 빨간색으로 쓰면은 죽어. 10월 27일. 야!
뭐, 좀 놔줘. 간지러, 간지러, 아이 간지러. <laughs> 간지러.
나가.
<laughs> 아이 간지럽다니까. 아이, 그만해. 아이 그만해, 그만, 그만하라니까.
10월 27일 화요일.
아이, 언제까지 할 거야? 아이 간지러, 아이 간지러. <laughs> 그만해.
이삿짐 차 들어옵니다. 아, 다시 짱.
이걸 어디다 붙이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 빌라가 많잖아요. 그래서 앞에 주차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차가 못 들어와요.
아, 차가 들어와야 되니까. 이제 좀 실감이 나세요?
근데 이제 빨리 가고 싶어요. 워낙에 귀찮아요. 끊기니까 흐름이. 이것 때문에 이사 가면 해야지, 가면 해야지 막. 제가 워낙 바쁘잖아요, 일이. 그죠. 하루에 14개씩 일을 하는데 지금 직원 관리부터 회사 관리까지 지금.
14개요. 회사 관리까지.
회사가 지금 아예 올스탑이야.
이사 때문에 회사가 올스탑 된다고요?
서울은 이제 안녕이야 이제.
어떤 회사인지 아무도 모르지만 본인만의 회사가 있나 보다.
응팔아, 어때? 떠나니까 신나지?
떠나면 뭐해. 같이 가는 사람이 형인데. <laughs> 우리 형이지만 참. 에휴. 응팔이가 새로운 집에 잘 적응할까요?
응팔이 아마 잘할 거예요.
얼른 가자.
근데 엘리베이터 교육을 시켜야 돼.
같이 가실래요?
특히 이런 큰 개들은 엘리베이터 교육이 필수입니다.
<laughs>
아, 전화 왔네. 아, 예, 회장님.
갑자기 심각하게 전화를 받는 망치.
100조짜리? 진행해야지. 아, 예, 진행하세요.
백조인지 백수인지 모를 사업을 한다고 한다.
고생이 많았다, 네가.
이제 제발 보내줘. 날 죽여줘.
그때 죽지 말았어야 됐나?
주워온 인형에 정이 들었다. 이제 진짜 가시네요?
아, 그럼요. 좀 이제 딱 가고 싶네요. 어떤 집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내일이에요.
바로 내일이요.
근데 응팔이는 어떻게 가요?
응팔이는 이제 저희 형이 와가지고 저희 형이랑 같이 저희 형 차 타고 가기로 했어요.
아, 형이랑 같이 사나요?
아니죠. 형은 잠시 이제 도와주고 얼굴도 볼 겸. 응팔이가 또 그런 차를 못 타니까 남의 차를 타기 힘들어하니까. 좋아? 신났어? 이사 가니까?
후딱 가자고. 거기는 또 어떤 강아지가 날 기다리고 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신나.
<laughs>
자, 목줄을 들면은 그렇지.
목줄 예절 교육을 보여준다고 한다.
자, 오른손. 아이고 잘해. 코박죽. 기다려. 됐다, 가자, 응팔이. 가자.
응팔이와 함께 밖에 나온 MANGCHI.
앉아, 기다려.
직접 쓴 알림문을 붙이려나 봅니다. 근데 테이프질을 하는 망치의 모습이 이상하다. 형 뭐 하는 거야? 응팔이 목줄을 잡으랴 테이프를 붙이랴 망치가 고생이 많다.
됐다. 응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됐어, 이 정도면. 자, 갈게, 응팔이. 응팔이 여기 살아. 응팔이 여기 살고. 난 갈게.
형 어디가? 야, 빨리 문 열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장난기가 심한 망치는 하루도 가만히 있질 않는다.
<laughs> 그리고 여기도 붙여야 돼요. 거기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 형, 거기가 좀 삐뚤잖아. 옆으로 좀 더 가야지.
됐다, 가자. 나온 김에 저기 뭐냐, 동네 정들었던데 한 번씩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구로동. 일단 구로동에 오시면은 꼭 가봐야 될 곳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가깝거든요.
그래도 구로동에 정이 들었는지 망치는 마지막으로 동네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
가장 구로동에 오면 와보셔야 될 곳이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는 꼭 한번 와보셔야 돼요. 여기.
여기요?
네, 여기 경치 되게 좋아요. 여기. 나무가 아마 세계적인 그때 그 고양인가?
주변을 산책하다가 반가운 친구를 만났다.
이제 저 친구가 이제 이 동네에서 저랑 한 600년 정도 같이 산 고양이에요. Hey 마르셀로.
뭔 개소리야.
어?
옥탑방 백수 아니야.
Did you eat something? 마르셀로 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마르셀로도 떠나는 망치에게 인사를 한다.
아, 이거 붙이지 말라니까.
갑자기 화가 난 MANGCHI. 왜 그래요?
내 뭐 가는 게 뭐 자랑이라고. 아, 전화해야겠네. 씨. 예, 롯데마트 회장님. 예. 아, 저 간다고 뭐 이런 거 붙였어요. 예. 아, 참, 알겠습니다. 국밥이나 한 그릇 하시죠, 나중에.
망치의 눈에 무언가가 들어왔다.
잠깐만, 이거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뭐지?
아니 망치님, 그걸 어디에 쓰시려고요? 보드 아니에요?
응팔아, 너 그거 챙겨? 이거 챙길게.
망치와 응팔이는 산삼이라도 캔 것 마냥 신이 났다. 아니, 그걸 쓸 데가 있어요?
아, 이거 탁자로 쓰려고요, 탁자.
탁자요?
뭘 보드로 타요? 탁자로 써야지. 응팔 놓고 뭘 쓰게?
이거 밥그릇으로 쓰면 딱일 것 같은데?
아, 그러게? 그래. 여기가 제가 그 6.25 때
6.25요?
총알 피해가면서 도망갔던 곳. 야, 기억나네. 저쪽에서 막 북한군이 밀려오는데 내가 여기서 막
여기서 6.25 전쟁을 치렀다는 망치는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걸까?
총 들고.
야, 그거 응팔이 똥 아니냐?
그렇죠. 네?
그거 똥이지?
아, <laughs> 수류탄, 수류탄. 네.
어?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하는 망치. 왜 그래요? 아, 똥이 마려웠나 보다. 망치님 시원하신가요?
저는 살면서 똥을 싸본 적이 없어요. 여기가 이제 애들 주워왔던 곳. 여기서 두 친구 정도 주워왔어요.
항상 무언가를 주워서 사용했던 망치는 혹시나 더 이상 주울 것이 없을까봐 걱정이 되나 보다.
네. 여기. 근데 지금 우리 수거함이 없어졌네. 줍줍하기 좋은 장소였는데.
집에 가던 망치의 눈이 갑자기 붉어졌다.
여기네. 여기야.
울어요, 망치님?
여기서 제 그 첫사랑 마리나랑
첫사랑 말이나요? 어이구!
아, 이랬던 기억이 있죠.
이 남자 생각보다 박력이 있다.
첫사랑이 그때가 740년 전인가? 네. 그때 마리나가 참 예뻤는데 그 후로 제가 이제 연애를 안 해요.
그 친구분은 어디 가셨는데요?
그 친구는 이제 죽었고,
아,
그래 여기는 좀 이제 지나가기 좀 힘든 곳인데 집에 갈 때마다 퀘스트를 깨야 돼요. 여기 이제 켈베로스가 살아요.
켈베로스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응팔이랑 저랑
형, 형, 딴 데 봐, 딴 데 봐. 냄새 맡는 척해, 딴 데 봐.
좀 최대한 멀리 돌아가야 돼요.
딴 데 보라니까. 눈 마주치지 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 유튜브 촬영할 때 많이 찍었던 곳인데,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인천에서 보는 거죠? 네.
아마 그렇겠죠, 망치님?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아, 저 친구가 이제 세리나,
마지막으로 세리나까지 인사를 나왔다.
마르셀로의 친구의 부인. 네.
잘 지내.
네.
나 간다. 편지 쓰고.
응팔 인사해.
옥탑방을 떠나는 망치와 응팔의 마음이 뭔가 착잡해 보인다. 마지막으로 구로동에게 인사를 한다면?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
망치는 웃고 있지만 씁쓸하다.
내 마음이 꽃길을 걷고 있어요.
이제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는 망치와 응팔이, 그 둘은 과연 어떤 삶을 살게 될까?
간다, 응팔아 가자.
바보 같은 형과 덩치 큰 동생 둘을 반갑게 맞이해주는 곳은 사실 많지 않다.
당신에게 보는 순간
어이구, 손 떨어진다, 씨. 주세요. 주세요.
어느새 안아주고 있네.
그래도 꿋꿋한 이 두 형제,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참으로 궁금하다.
덤벼라 세상아.